안녕하세요, 피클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음, 돼지띠 돼지띠가 자, 축월에 태어났습니다. 어, 축월에 태어난 돼지띠. 이게 해랑 축이 만나면 이 사실은 충은 아니지만은 충과 비슷한 작용이 일어나거든요. 이 해는 음? 어떻게 보면은 참 건강을 나타내는 별이고, 음? 여기는 어, 질병을 나타내는 병이거든요. 이 두 개의 기운이 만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일단은 이 사람들은 타고난 성품은 어떠냐면 굉장히 품위가 있다. 품위가 있는 사람입니다. 품위가. 어, 내가 가진 게 없고 어, 좀 삶이 사는 게 좀 어려워도 사람이 예의가 있고 격식을 차리고 품위가 있고 어, 기품이 있어요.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있는 사람이더라. 음? 자, 그런 사람이면서 어, 자, 자, 일단 내가 일단 기본적으로는 자, 기본적인 속성은 자, 품위가 있더라. 음? 품위가 있더라. 그리고 부자, 어, 본인 부모님이나 부모님 윗대 조상이 부자였던지 아니면 본인이 부자가 되든지 어쨌든 어, 부자의 그 기운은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특히 여자보다는 남자들이 좀 더 잘 쓸 거다, 이런 기운들을. <clears throat> 음, 여자들은 만약에 부자로 돈이 있다 하더라도 사는 게 즐겁진 않아요. 어, 여자들은. 근데 남자들은 돈도 있고 사는 것도 즐겁고 그리 될 가능성이 많아. 어, 그래서 막 애인도 만나고 막, 음, 그냥, 어, <laughs> 그래서 살 가능성이 많더라. 근데 어, 자, 어, 하지만 어, <clears throat> 이분이 어, 어쨌든 뭐 사회에서 뭐 전문직으로 성공을 한다든지, 음?
음, 전문직으로 성공을 한다. 이런 사람들이 많겠네. 전문직, 자기 어떤 전공을 살려서 그쪽으로 해서 출세를 한다든지 그런 사람이 많은데, 이게 <clears throat> 어, 자기가 이제 사회에서 성공한다, 출세한다, 이 자리 이렇게 되기까지는 뭐 어려운 역경이 많다. 역경. <clears throat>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 나는 능력이 있어. 의욕도 넘치고 그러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열심히 하는데, 내가 열심히 하는데 방해가 많이 들어와. 기본적으로 나를 주변에서 시기 질투를 하는 사람들이 있고, 내가 잘하니까, 내가 잘 나가니까 나를 시기 질투해가지고 괜히 나를 모함한다든지 내 일을 방해를 한다든지 뭐 어쨌든 그런 게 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특히나 어 좀 어려움을 겪는 일이 많다. 그리고 좀 잘 하려고 막 이랬는데 마침 뭐, 어, 뭐 내 환경적인 요건, 그러니까 내 잘못이라기보다는 내, 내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기보다는 환경이 뭐 갑자기 뭐 코로나가 막 터져가지고 막 이렇게 막, 어? 뭐가 확 된다든지, 아니면 내가 직장을 다니는데, 어? 내가 뭘 하, 내가 뭐 잘 하고 있었는데 뭔가 가령 뭐, 뭐, 뭐라 해야 되나? 내 상사가 뭐 갑자기 바뀌면서 내 일을 뭐 딴 데를 시킨다. 어쨌든 나는 능력 있고 나는 잘 하는데 내 주변 환경 이런 것들이 나를 도와주기는커녕 방해를 안 했으면 좋겠는데 좀 방해하는 게 있다. 그래가지고 어, 뭔가 잘 되다가도 지연이 되고 중단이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clears throat> 계속 발생을 하더라. 어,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런 게 주변 사람들의 방해, 시기 질투 이런 거가 원인이 되는 경우가 허다하다. <clears throat> 그렇지만은 또 다른 한편으로 이런 나를, 이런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 또 어떻게 보면 귀인인 거죠. 이런 사람도 또 있더라는 거야.
어, 이런 사람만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또 이런 사람의 도움으로 그런 위기를 모면을 하고, 아니면 이제 내가 하는 일이 뭐 좀 도움을 받아서 더 탄력을 받아서 나가게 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쨌든 교차를 한다. 음. 그래서 아주 어쨌든 능력이 많은 사람이더라. 그리고, 어, 일의 추진력이, 어, 타고난 사람이다. 이런 걸로 해서, 어, 본인의 노력으로 성공하는 사람이죠. 본인의 노력으로 성공하는 사람이고, 자수, 자수성가하는 사람이고, 음. 사람이, 음, 전문직으로 성공하는 사람이 많다. 뭐 전문 자격증을 따가지고, 어, 그쪽으로 성공하는 사람이 많더라. 사람들은. 음. 자, 음, 음. 그리고, 어, 어쨌든 자기가 뭘 하는 분야에서 <clears throat> 굉장히 프로 정신을 발휘하는 사람이거든요. 어, 프로 정신을 발휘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자기, 아까 이제 시기 질투, 사람으로 이런 방해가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꼭 이 사람들만의 잘못이라고도 할 수가 없는 게, 왜냐하면 이 사람이 사람들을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그러니까 나보다 좀 못해, 능력이 떨어져, 이런 사람들을 좀 무시한다든지 좀 얕본다든지, 아니면은 어, 내가 아, 저 사람 저 왜 저래 막 하는, 아, 나 저런 사람 진짜 싫어. 그러니까 꼭 저 사람이 뭐 뭘 크게 뭐 잘못했다든지 이렇다기보다는 저 사람이 하는 행동, 말, 성향 이런 게 싫은 거야. 그냥 나랑 안 맞는 거야. 그래가지고 저 사람을 막 좀 멀리하고 싫어하고 이러는 성향이 있거든요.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고 이게 너무 분명한 거야. 때로는 막 술에 술 탄 듯이 물에 물 탄 듯이 이래 줘야 되는데 좀 그게 없다, 이 사람이. 어. 좀, 음, 그러니까 융통성이죠. 융통성. 이런 거는 좀 부족하다. 그러니까 어떻게 주변에 적이 생기는 거죠. 당연히 주변에 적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있더라도 그런 게 이 티를 안 내야 되는데 이 사람은 티를 확 냅니다. 난 니 싫어하는 그 티를 확 내요. 어이구, 그런 것도 못하냐 인간아.
하면서 하는 그게 뭐 표정이나 이런 게 그대로 다 드러나는 거야. 그러니까 주변에 또 뭐 적도 많이 생기는 거야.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많은 거야. 어, 내가 능력이 있고 일을 막 착착착착 해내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또 이런 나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아우, 쟤 저거 저, 어? 완전 지만 잘난 줄 아네? 하면서 또 이런 사람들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제 사람들한테서 이제 뭐, 그죠? 시기, 질투, 어, 이런 걸 받는 거죠. 그래서 또 내 일에 방해. 그래서 일이 쉽게 갈 수 있는 게 그런 것 때문에 일이 이제 늦게 간다든지, 내가 때로는 또 어려움에 취하더라. 어려움에. 어려움. 그래서 나의 이 사람이 이제 귀가 있다 그랬잖아요. 좀 옷도 좀 반듯하게 입고 남들 앞에서 내가 그래도 좀, 어? 좀 천하게 안 보이려고 그래도 좀 다 이러는 사람. 꼭 뭐 비싼 옷을 입고 막 이러지 않더라도 사람이 좀 품위 있게 말하고 행동하고 좀 이런 격식을 차리고 이러려고 하는 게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런 사람인데 뭐 아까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막 이런 구설 시비가 항상 깔려 있어요. 구설 시비가. 구설 시비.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망신을 당하는 거죠. <laughs> 망신을. 어. 그래서 뭐 내 몸에 내 손에 흙이 묻는다, 진흙이 묻는다. 그것까지 내가 피하려고 하면은 내가 이 세상에 내가 성공하고 출세하고 이게 힘들다. 그래서 내가 성공으로 가려면은, 출세하려면은 어느 정도 내가 아니 꼽더라도 고개 숙여야 되고, 내가 하기 싫더라도 해야 되고, 더럽더라도 그거 만져야 되고, 그 안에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내 손에 흙이 묻고, 어? 어? 내 발에 흙탕물이 좀 튀고 하는 거는 어쩔 수 없다. 그걸 좀 해라. 그러면은 훨씬 쉽게 내가 성공할 수 있고 출세할 수 있다. 근데 이거를 싫어해요. 안 하려고 그래. 안 하려니까 그런 과정에 이제 사람들로, 사람들이랑 구설 시비가 일어나고 내 적들도 생기고, 그래서 오히려 내 일이 나중에 곤경에 처하고, 그럴 때, 그죠? 누가 내 편이 좀 되어줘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없는 거죠. 물론 이제 나의 숨은 조력자는 있어요. 숨은 나의 조력자는 있다고. 나를 좀 도와주고 끌어주려고 하는 사람, 숨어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지금 숨어 있는 거고, 내가 진짜 위기에 처했을 적에는 뭐 오히려, 그죠?
도움을 줄 사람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런 거를 좀 유의를 해라. 음. <clears throat> 돼지가 어디 있는 거예요? 똥밭에 있는 거예요. 진흙탕에 있는 거예요. 거기서 사는 돼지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있더라. 그래서 어쨌든 매사에 좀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방, 이 환경으로 인해서 내가 좀 지연이 되고 중단 방해는 항상 깔려 있더라. 근데 이게 반드시 뭐, 어, 이런 것만의 그게 아니고 또 내가 그거를 자초하는 그것도 좀 있다. 어, 그래서 좀 융통성 있게 사람들이랑 잘 어울리고 사귀고 해라. 음, 그렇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사람은 어, 오운이 오면은 이 오는 복을 가지고 오는 글자인데 오히려 복이 나가는 경우가 더 많다. 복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오히려 복이 나가게 되는 경우가 더 많더라. 오운이 들어오면. 물론 이제 사주를 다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글자 자체의 기운으로 읽으면은 그런 성향이 있더라 라고 보셔라. 그래서 오히려 오운보다는 어, 이런 신은 고성이잖아요. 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런 운에 내가 <clears throat> 출세를 하고, 어? 내가 어려움에 있다가 여기를 어려움 속에 있었는데 이 운이 올 때 오히려 내가 그 어려움을 벗어난다. 위기를 탈출한다. 이럴 때 귀인이 나타나가지고 탁 나를 도와준다든지, 내 직장 상사가 나를 탁 구제해 준다든지, 많은 그런 식의, 부모님이 옛다 그러면서 갑자기 막 어, 돈을 막 땅 팔아가지고 돈을 막 내한테 준다든지, 어쨌든 그런 오히려 위기를 탈출하고 어려움을 벗어난다. 아니면 내가 그때 잘 나가고 있었으면 오히려 어, 부와 명예를 다 진다든지 다 가진다든지, 오히려 신운이 지금 요 글자만 봤을 때 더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화가 복으로 바뀌는 거죠. 화가 복으로. 그렇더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서 자, 축월에 태어난 돼지띠, 돼지띠까지 봤습니다. 축월에 태어난 돼지띠는 능력 있고 잘났고 어, 재주도 많고 그런 거 아는데 어, 너무 그거를 뭐 사람들 앞에서 나 잘났어 라는 걸 티를 낸다는 거죠. 그거를 좀 사람이 뼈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잖아. 좀 숙여. 고개를 숙이고 나를 좀 낮추고 그래라. 그러면은 훨씬 세상 사는 데에 더 편할 거다. 그게 오히려 나를 올리는 길이거든요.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내 편이 되는 거예요. 내 편이. 그래서 축월 돼지띠까지 했습니다. 축월, 축월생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가정 화목하시고 그리고 돈도 많이 버십시오. 감사합니다.